김준호, 김대희 등의 스타 매니저이자 JDB 엔터테인먼트 대표이사인 이강희 씨가 걸그룹 멤버 B와의 불륜설에 휩싸여 논란에 휩싸였다. 이강희 대표 불륜설 연예계 관계자에 따르면 두 자녀를 둔 이강희는 B씨와 사적으로 자주 만나 애정 어린 행동을 하고 고급 차량으로 B씨를 픽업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JDB 관계자는 이강희가 열애 사실을 인정했으며 현재 징계 조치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강희는 언론의 질의에 현재로서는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이 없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B씨는 개인 소셜미디어 계정을 비활성화했습니다. JDB 엔터테인먼트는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며 논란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 최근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 네티즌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 대표가 인기 TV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에 자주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강희의 불륜 의혹 소식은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유되었고 네티즌들은 비난과 혐오감을 표했습니다. 그들은 다음과 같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뭐? 우와, 그녀는 누구예요? 전지적 참견 시점 때 얼굴 공개하지 않았나? 신기루 편에 자주 나왔잖아. 와, 걸그룹 멤버랑? 정보가 너무 자세해서 사람들은 그녀가 누구인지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와, 뭐라고요? 일본 연예뉴스인 줄 알았는데 그의 아이들이 너무 불쌍해요. 비가 자신의 계정을 비활성화했어요. 정말 충격적이네요. 유명한 아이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걸그룹 멤버는 누구야? 그냥 그녀를 후원하는 게 아니었나?